안녕하십니까. 최첨단의 성형 지식을 전달하는 절차환자입니다. 오늘은 눈에는 여러 가지 별명이 있는데 그 별명 중에 하나, 꼬막눈이라는 눈이 있습니다. 꼬막, 이제 먹는 거죠. 뭐 굉장히 작고 답답한 눈들을 우리가 꼬막눈이라고 그래요. 참 사람들이 참 상상력이 대단해져. 그래서 꼬막눈이라는 별명을 누군가 붙였는데, 이런 꼬막눈이라고 하면은 생각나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하나씩 걸러가죠, 특성을. 돌출눈인 경우는 꼬막눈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눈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는 꼬막눈일 수가 없습니다. 모양적으로 약간 나와 있으면 생기는 특성, 겹주름이 좀 있다든지 눈 가로가 훅 이렇게 드러난다든지 여러 가지 특성들이 있지만, 그런 눈들은 보통 꼬막눈이라는 느낌 자체가 안 듭니다. 꼬막눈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꼬막눈은 약간 함몰눈, 들어간 눈의 고유의 별명이고 특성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눈을 꼬막눈이라고 하냐, 그래서 제가 약간 그렸던 그림을 이제 아이패드에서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그나마 비슷한 게 이 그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눈을 보면은 눈이 전체적으로 좀 작아 보이죠. 그리고 가로 길이가 굉장히 짧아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구조적으로 보면은 눈가에 이제 뼈가 있겠죠. 눈썹 뼈가 만져지죠. 그 뼈가 약간 이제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눈알 자체가 약간 왜소하게 들어가 있네요. 눈알이 이제 자기 주장을 많이 못 펴는 거죠. 눈알이 숨어 있어요. 약간 이렇게 약간 숨어 있어. 소심한 눈알, 소심한 눈알이라서 숨어 있다. 그래서 약간 꼬막눈은 소심한 눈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 동양인들은 눈알이 들어가 있으면 쌍꺼풀로 한번 접어주질 못하고 그대로 가려버립니다. 너는 소심한 눈이니까 이렇게 피부로 가려져 있어. 작은 형태로 있어. 임마 나오지 말고 딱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소심한데 눈이 작아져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전체적인 이제 그림으로 보면은 눈이 이제 눈썹도 올라가면 점점 약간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이런 눈 보고 우리가 꼬막눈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눈이면은 이제 조금 뭔가 의기소침해 보이고 내가 이만한 재능이 있고 꿈과 희망이 굉장히 원대하더라도 굉장히 이제 작은 그런 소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꼬막눈 또렷해 보이지 않고 눈동자가 덜 드러나고 작아 보이고 여러 가지 특성들이 이제 동반이 되는 거죠. 그래서 꼬막눈이란 별명, 아 꼬막눈이다 친구들 놀리면 이제 꼬막눈이 뭔데 그래 막 이러면서 화도 나고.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어쨌든 함몰 눈이면서 눈이 작고 눈 뜨는 힘이 약하고 피부가 덮고 있고 쌍꺼풀이 없어서 이런 이유기 때문에 적절한 해결 방법으로 수술을 해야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쌍꺼풀을 만들어서 눈매를 확보를 해야 되고, 필요한 경우에 눈매 교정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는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눈매 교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 대부분이다 라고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또 가로가 짧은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트임, 보통 세 가지 트임이라고 그러죠. 앞 트임 살짝 하고 뒤밑 트임으로 해서 요렇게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칠한 만큼 눈이 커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약간 눈이 커지고 눈동자도 조금 더 보이고 쌍꺼풀 라인도 살짝, 쌍꺼풀 라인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눈이 작아집니다. 오히려 쌍꺼풀 라인 적당하게 보이게 하고 눈매 교정을 해서 자연스럽게 꼬막눈을 해결하는, 빨가니까 약간 무섭네요. 아무튼 그런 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비슷한 수술이지만 트임이 동반되는 경우가 조금 많고, 꼬막눈의 경우에 쌍꺼풀을 조금만 두껍게 해도 눈이 다시 무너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쌍꺼풀을 얇게 해서 큰 눈으로 만드는 걸 전략으로 세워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꼬막눈의 자가 진단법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돌출눈이 아니면은 우리가 좀 진단할 수 있겠고, 가로 길이가 짧다, 그리고 눈이 이렇게 피부를 덮인 걸 이렇게 딱 걷어봤을 때 원래 눈이 좀 보인다, 그리고 이마를 항상 주름이 잡혀 있다, 약간 턱을 들고 앞을 본다, 이런 습관들이 꼬막눈의 간접적인 증거가 될 수가 있겠고, 약간 덜 뜬 느낌, 남들이 사진 찍어줬을 때 눈이 너무 작아 보인다, 이렇게 된다면 꼬막눈일 가능성이 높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눈이 작아서 고민이시고 답답해 보이는데 개선이 필요하다면 결국 상담을 통해서 해결 방법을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창 원장이었고요. 우리 블로그와 인스타에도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찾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여기 댓글에 제 눈은 요 모양인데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요? 질문하면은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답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